S-Oil 십 퍼센트인데, 예, 오만 칠천에 어제 사.
아, 에, 예, S-Oil 사셨어요?
예.
어, 어제 바닥에서 사셨나요?
<laughs> 모르겠어요.
직, 직접 샀어요?
하도, 아, 예, 그게 너무 안 올라서 다른 거는 따라가기가 겁나서.
잘하셨어요. 어, 이, 이런 매매가 맞아요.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게 이제 기술적 반등이라고 그래요. 그래서 아, 이게 하도 올라간 건 무섭죠. 그죠?
예,
그럼 반대로 생각해. 많이 떨어진 거 사면 돼요. 그러면 얘는 어디까지 오냐?
예,
기술적 반등이 들어와요. 이게 어디까지 들어오냐면 이제 이 공간 매매라고 흔히들 얘기해요.
예,
이렇게 보면 이 바닥이라는 게 이제 고점 찍고 이제 얼마까지 빠지냐? 이걸 우리가 되게 많이 봐요. 근데 이렇게 한번 보면 어, 여기 한번 보세요. 여기 한번 잘 보면 이게 뭐냐고 하면 월, 주봉이에요. 유가는 어제 강하게 움직였고요.
예,
유가는 어제 이제 감산 때문에 어제 유가가 강하게 움직였고, 그다음에 이제 이 정유주 같은 경우는 정제마진이라 그래요. 그다음에 이제 정제마진하고 유가의 영향을 많이 받는데 유가가 그동안 많이 밀렸다가 이제 예, 오펙의 감산 영향으로 어제 많이 움직였단 말이에요. 그러면 유, 이 유가의 영향에 바닥을 만든 거거든요. 그러면 이제 레벨업이 될 수가 있어요. 이 가격이 야 지금 가격은 합리적이냐 합리적이지 않냐 우리가 볼 땐 역사적 가격을 보면서 우리가 보는 거예요. 근데 가만히 이렇게 한번 봐봐요. 여기 보면 이, 이 자리 있잖아요. 우리 시청자님 사신 가격을 보면 이 자리에서 뭐가 일어나요? 이렇게 보면 더 빠지진 않고 어떻게 이렇게 가격이 올라오죠? 이렇게 움직이죠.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움직여요.
예,
움직이잖아요. 그럼 또 이 가격 왔어요. 뭐 이렇게 움직일까요? 움직이지 않을까요?
예, 예, 그래서 제가, 예, 예, 예.
예, 맞죠? 예, 그래서 사셨죠. 예. 어, 이거 많이 빠졌네 라고 하고 사셨죠. 그러면 이거 얼마에 파실 거예요? 팔 가격 있잖아요. 이거 팔, 예, 얼마에? 딱.
한, 한 팔만 원 올까요?
팔만 원이요? 예, 올 수 있어요.
예,
근데 시간이 걸려요.
예,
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이제 바닥에서 올라올 때 짧게 보면 칠만 원, 좀 중간값이라 그래요. 칠만 오천 원까지는 바로 레벨업이 될 수 있어요. 타고 올라갈 거예요. 그래서 이 종목은 칠만 오천 원까지 보시는 게 더 빨라요.
예,
거기 오면 딱 팔고 나오면 돼요.
예, 예.
그래서 이거는 좀 더 매수해도 돼요. 추가 매수하셔가지고 칠만 오천 원 판다라고 해서 이 공간을 매매하는 게 이제 공간 매매라 그래요.
아, 예.
그래서 대형주는 요 고점과 요 저점에 이십오 퍼센트, 요 중간까지가 쫙 올라와요. 이게 이제 기술적 반등이라 그러기 때문에 이 공간을 타겟을 잡는 게 공간 매매예요. 이게 확률이 높아요. 그래서 아까 잘 샀다라고 얘기한 게 요 자리에서 사는 건데 주식한 지 오래되셨죠? 오래 안 됐어요?
저 오래됐는데, 예, 예.
오래 오래, 오래 된 게, 예.
저는, 예,
왜 그러면 가격을 볼 줄 알으셔갖고 저점을 잘, 봐, 잘 잡으셨거든요. 이 가격은 이제 주식 시장에 오래 있지 않으면 잡을 수 없는 가격이에요.
예,
잘 샀어요.
음, 예, 예, 예,
잘 파시면 돼요. 예, 거기 이제 중간가까지 거기 올라갔다가 파세요.
예, 수고하세요. 고맙습니다.
꼭 수익 내시기 바래요.